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태희, 이 사실을 많은 사람한테 알려야 해. 모든 사람은 다 모르고 있어. 이 사실을 알려야 돼. 비밀일기장에 보관하면 안전하겠지? 이 사실을 많은 사람에게 알려줘. 아, 머리야. 구독해주세요. 빵빵!
여기가 살인사건이군. <laughs> 아, 빨리 가. 여기가 사건 현장이군. 충성!
어, 오셨어요? 어, 저희 아이가 지금 이렇게, 저희 아이가 쓰러져서.
여기가 사건 현장입니까? <laughs> 여기가 사건 현장입니까?
네, 저희 아이가 방에 들어와 봤는데, 아, 이렇게 쓰러져서 죽어 있어요. 아, 엄마예요.
음, 시신이 괴상하군요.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몸이 움직거려요. 어떡하면 좋죠?
사후 경직인 것 같군요. 한번 사건 현장을 둘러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아이 방이에요. 한번 둘러봐 주세요.
자, <laughs>
<laughs> 너 저 몰라.
사건 현장을 둘러보겠습니다. 저것은 무엇인가요?
뭐 말씀인가요? <laughs> 뭐 말씀하시는 거죠?
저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이것은 어, 이거 저도 못 보던 건데?
원래 책상이 이렇게 더러웠습니까?
어, 네, 맞아요. 책상은 이렇게 더러웠어요. 방은 원래 이런 상태예요.
음, 아니, 불의 호흡? 물의 호흡? 의자는 원래 이렇게 돼 있었나요?
어, 아니요.
<laughs>
원래 더 지저분했는데요? <laughs> 어, 원래 더 지저분했는데?
어, 청소를 했군요.
어, 이게 어찌된 일이지?
아니, 비밀 단어로 열리는 비밀일기장이 있네요.
이게 왜 있죠? 전 이걸 사준 적이 없는데.
비밀 단어를 알아봐야겠어요.
아, 아, 이게 왜 있을까?
자, 아무래도 이것이 비밀 단어, 비밀 단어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단서가 될 만한 게 있을 것 같아요.
꼭 여기 들어있을까요?
여기, 이 비밀 단어를 열면 딱 딸의 죽음을 알아낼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비밀 단어를 찾아봅시다.
비밀. 태희.
비밀 단어를 빨리 열어야지 딸의 죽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진짜요? 태희야. 경찰인데 이거 비밀 하나 못 뚫, 아니, <laughs> 경찰인데 이런 거 하나 못 여시나요?
이런 <laughs> 최첨단 보안 시스템은 함부로 해킹할 수 없습니다. 함부로 해킹할 시에 폭발할 수 있어요. 주변에서 함께 증거를 찾아봅시다.
근데 거기 왜 누워 계시는 거죠?
빨리 주변을 수소문해 보세요.
수색 아니고요?
<laughs>
<laughs> 수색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구 수소문, 누굴 수소문하나요?
수색해 보세요. 오! 비밀 일기장의 박스를 찾았습니다.
이거 아까 찾았잖아요, 우리. <laughs>
내 목소리로 말해야 열릴 수 있다고 하네요. 보라색 깔맞춤이에요.
태희의 목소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것은? 꼭 태희의 목소리로만 열리면 그럼 이 사람은 죽었는데 이걸 어떻게 열죠?
비밀 단어, 음성인식, 오늘의 운세까지, 비밀 보,
어? 이걸로 오늘의 운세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비밀 보관함, 내 마음에 쓰는 일기장이래요.
아니, 그러면
그럼 한번 비밀 일기장 바, 바코드가 있어요. <laughs> 바코드를 찍어보라고 <laughs> 써있는데,
아니, 지금 얘 살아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laughs> 경찰관이 침을 이렇게 또 다른 곳에 보관을 했나봐요.
아니, 설명서가 있어요.
아, 그런 것인가요?
이 설정된 최첨단 일기장을 뚫고 태희가 우리에게 남기려 했던 사실을 알아내야 됩니다.
아, 이게 왜 안 들어가냐.
어머니, <laughs> 정신 차리세요.
<laughs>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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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을 차리십시오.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저 신고 안 했는데 저희 집에 어떻게 오신 거냐고요.
제 첨단, 제 첨단 일기장에, 일기장에는 신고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답해보세요. 이제 로봇처럼 말하지 말고.
열어,
그런 거짓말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여기서 그런 거짓말 위험해요.
열어봅시다.
<laughs>
안경찰!
충성!
빨리 샅샅이 수색해 보시기에.
알겠습니다!
뭐 어딘가에 증거가 있을 거야.
알겠습니다! 하!
어? 경관, 경관님!
아니, 나 경관이 아닐세.
어, 경찰관님! <laughs> 누구다, 누구? 어, 반장님!
나 반장 안 올라갔네.
어, 경사님!
경사네. 그래.
찾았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설명서인 것 같습니다.
열어보게. 음. 이럴 수가. 데코 스티커를 꾸미지도 않고 죽었다니. 이 여백에 데코 스티커를 붙여야지. 꽤나 급했던 모양이군.
설명서입니다.
다이어리 속지를 뺄 땐 아랫방향으로 잡아당기는군.
아, 이제 저희 아이 죽인 범인 잡을 수 있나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저 계속 가만히 있었습니다. <laughs> 침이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침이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 그 침이 마르기 전까지 이 일기장을 열겠어.
<laughs>
잠시 기다리게. 이 침이,
저 태희 엄마인데요? <laughs>
이 침이 마르기 전까지 내 꼭 범인을 잡아내겠다.
아, 저 태희 엄마라고요.
<laughs>
<laughs> 저, 저희 아는 사이인가요? 왜 반말하시죠?
다시 다시 라고 이야기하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이 다시 다시 <laughs> 이 다시 다시였나? 다시 한번 해보게. 아니, 똑같이 얘기해보게.
음, 다시, 다시.
아니,
그냥 이거 그냥 강제로 열면 안 돼요?
이걸 보시게.
저 태희 엄마라고요. <laughs> 저 태희 엄마예요. <laughs>
경관, 경관, 이걸 보시게. 이걸 보시게. 경관, 경관.
네.
자, 쉿, 쉿 비밀 공유.
번호 다터 단어 <laughs>
<laughs> 뭐라고? 해외, 해외 유학 갔다 왔나? 다시 읽어보게.
비밀 단어 설정이 안 되거나 잊어버렸을 경우 온 버튼을 삼 초간 누르면 일기장이 열려요!
이제, 이제 태희 죽음의 비밀을 알 수 있겠군.
발견했어요!
도대체 어떤 억울한 일이, 어떤 급박한 일이 <laughs> 왜 그렇게 쳐다봐.
<laughs> 어떤 급박한 일이 있길래 이렇게 죽음에 이르렀는지 이 비밀을 내가 파헤치겠다, 태희야. 너의 억울함을 내가 풀어주겠다. 편히 잠들거라. 한번 열어보겠나.
네. 어?
어!
아니!
자, 가만히, 가만, 가만.
아니! 아니! 경관, 아니, 형사님 제가 열었습니다.
아니, 가, 아니, 가만히 있게. 아니, 아직도 팔에 급히 쓴 볼펜 자국이 남아있군.
여기는 손바닥입니다. 팔이 아닙니다.
볼펜, 볼펜 자국이 남아있군. 이 볼펜과 같은 색깔일 것이야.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겠지. 내가 풀어주도록 하겠어. 그 전에 오늘의 운세를 봐야지.
응. 네.
오! 오늘의 운세! 사랑운과 금전운, 공부운, 건강운이 다 좋은데 이렇게 죽었네!
이거는 형사님 거 아닙니까? 형사님이 눌렀지 않습니까?
일기장이네. 이 어머니, 가만히 있어 보세요.
네. <laughs> 어? 침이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밝혀야 돼요.
이 일기장은, 이 일기장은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열린답니다.
어머 세상에, 너무 좋네요. 세상 좋아졌.
하지만 나는 닫아서 봐야겠죠. 열어서 보길 원합니까?
아니요.
그럼 닫겠습니다.
빨리 좀 보면 안 될까요?
어머니는 심장이 아플 수도 있으니
아니요, 빨리 봐야 됩니다. 저도 같이.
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오! 태희 죽음의 비밀은?
<laughs>
어머니!
아!
어머니! 태희의 죽음의 비밀은 똥꼬가 <laughs> 간지러워서 죽었습니다. 어머니, 평소에 똥꼬를 안 긁어주셨나요?
네, 긁어줄 일이 없죠. 똥꼬를요.
이로써 태희 죽음의 비밀은 풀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똥꼬를 긁어주시죠. 사건이 해결됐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냥 이렇게 죽고 끝나는 건가요? 살려주시진 않나요? 살아있는 거 맞죠?
아닙니다. 똥꼬가 간지러워 죽었습니다. 아, 다, 다리 저려.
어! 아!
<laughs>
침이 다 말랐어요!
짐이 마르기 전에 사건을 해결했습니다. 근데 다리가 저려서. 아! 아, 잠깐. 가만히 있어봐. 다리. 잠깐.
빨리 가세요.
그럼 저는 사건을 해결했습니다. 충성! 비밀 일기장은 잘 보관하십시오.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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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야, 가야, 가라, 가라.